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요 사십 대 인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것도 사십 대부터 친구들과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본격적인 나이죠. 그런데 어떤 게 격차가 더 벌어질까라고 생각을 해, 해본다면 저는 앞으로 말씀드릴 요 세 가지가 가장 인생의 격차가 친구들과 벌어질 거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어, 저랑 생각이 조금 많이 다른 분도 계실 수 있지만 너무 욕하지 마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이십 대 때부터는 우리가 어려서 몰랐다고 칩시다. 어, 왜냐하면 이십 대 때는 무슨 나이죠? 정말 패기 많고 정열적이고 열정적인 모든 게 다 처음이고 모든 게 다 재밌을 나이입니다. 그리고 모든 게 다 신기하기도 하고 모든 게 다 첫 경험일 거예요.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어려서 몰랐다고 치자고요. 삼십 대 때는 그래도 이십 대보다는 낫습니다. 이제, 어, 투자든 연애든 결혼이든 뭐 사회생활이든 이제 막 감 잡는 나이입니다. 감을 잡을 나이예요. 이십 대 때의 경험, 이걸 토대로 삼십 대 때 감을 잡고 실제로 익히는 나이이기도 하죠. 자, 이십 대 때는 뭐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삼십 대 때는 이십 대를 토대로 감을 잡았기 때문에 사십 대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그 사람의 삶이 드러나는 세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삶의 전환점이 사십 대부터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거예요. 젊었을 때 나의 삶이 사십 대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차이가 중년부터 친구들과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고 미리 알지 못해서 후회만 남을 수 있는 차이니까 저는, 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시라면 꼭 이것만은 좀 알고 후회 없는 삶을 좀 살기를 바라는 취지에서 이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사십 대 이후, 사실 이제 사십 대까지도 괜찮아요. 사십 대까지도 늦지 않은데 오십 대부터는 정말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사십 대 때 정말 열심히 산 사람들, 꾸준히 한 사람들, 성실했던 사람이 오십 대 중년 때부터 자기 친구들과 격차를 벌입니다. 무슨 격차냐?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적어도 이것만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여유롭냐 여유롭지 않느냐의 차이가 오십 대부터 나오기 때문에 삼십, 사십 세대를 정말 열심히 사셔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격차가 세 가지가 벌어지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당연한 겁니다. 자산의 격차입니다. 자산의 격차 중에서도 바로 이 소득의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자, 사십 대가 어떤 나이죠? 직장 내 경력에 따라서 소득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사십 대가 되면 어느 정도 경력직으로서 자리를 잡는 나이죠. 절대 신입인 친구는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문제가 많을 거예요. 사십 대면 무조건 자기가 신입사원으로 겪었던 그 분야에서 어느 정도 경력직으로 그리고 어느 정도 직급이 올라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 수준이 조금씩 차별화되기 시작하는 게 사십 대다. 또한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수입이 일정하지 않고 불, 불규칙하기 때문에 이들은 변동할 수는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무슨 차이가 나느냐? 축적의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자산 축적. 같은 또래의 자영업자, 같은 또래의 프리랜서더라도 똑같은 조건입니다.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해도 내가 어떻게 쓰고 내가 어떻게 저축하느냐에 따라서 옆 사람과 내 친구와 내 죽마고우와 자산의 축적 차이가 영향을 미칠 겁니다. 두 번째로는 저축 및 투자 습관인데요. 이거는 지금 앞에 소득의 차이에 의한 연계되는 과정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자, 이십 대와 삼십 대에는 적극적으로 자산을 쌓는 그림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뚜렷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공삼공 대에는 서로 같이 어울려서 놀고 서로 어, 너 돈 부족해? 내가 내줄게. 괜찮아. 내가 돈을 벌고 있으니까 라고 하면서 계속 서로가 서로를 만날 때마다 어, 보듬어주면서 돈을 대신 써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랑 저 사람이랑 어, 차이가 뚜렷하지 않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같이 택시 타고 다닌다고 제 차, 제 집 주차장에 다른 차가 나랑 똑같이 없을 줄은 모를 겁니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저, 쟤랑 나랑 같은 직장을 다니더라도 쟤가 통장에 일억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를 겁니다. 결국 같은 직장, 같은 돈을 쓰더라도 저 속내는 모를 수 있다. 내 친구는 이미 돈을 모아서 일억을 쓰고 나에게 남는 거를 이제 베풀어 줄 수 있는 건, 베풀어 주고 있는 건데, 나는 내 친구한테 번 돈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베푼답시고 같이 돈을 내주고 놀다 보니 나는 모아둔 돈이 하나 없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동차도 어, 나는 이런 이러한 차를 조금 무리해서 끌고 있어서 저 사람은 당연히 차가 없을 줄 알고 있는데 내 차를 얻어 타길래 차가 없거나 차가 조금 오래된 차를 갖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차가 더 좋은 차일 수도 있는 겁니다. 내 친구 차가. 모르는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나랑 같이 어울리고 같이 놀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사십 대에 접어들, 저, 접어들면 이 차이가 정말 명확해질 거라는 걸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꾸준히 투자한 사람은 그만큼 자산이 커지고 있을 테고요. 젊었을 때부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당연히 자산이 줄어들고 있겠죠. 그만큼 격차가 우리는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경제적 변화 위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경제 상황이나 변화, 경제 상황이 항상 변할 수 있죠. 내가 돈을 이만큼 모았다가도 뭐 투자로 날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돈이 없어서 요만큼 투자를 했는데 그게 투자가 성공해서 이만큼 늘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외부의 경제적 충격도 올 수가 있고요. 뭐 부동산 시장이나 금융위기 등 경제적 충격이 외부에, 외부로부터 올 수가 있는 거죠. 이럴 때 사람들의 자산 축적에 큰 영향을 바로 미치는 게, 미치는 겁니다. 사십 대에는 이런 외부 환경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시기더라. 그렇기 때문에 사십 대 때 자산의 격차를 줄이거나 벌리기 위해서는 내 친구랑 이런 경제적 변화라든지 이런 위기가 왔을 때 내가 계속 대응할 수 있는 지식과 그리고 지식을 쌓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냥 내가 지금 투자가 계속 잘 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언제 꼬꾸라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외부의 경제적 충격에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대응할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된다. 저축만 하더라도 문제가 없을 거 아니야? 그것도 아닙니다. 계속 저축만 하다 보면 이게 딜레마에 빠집니다. 속도가 안 나는 것 같아서 결국, 어, 나도 다른 투자, 어떤 투기적인 투자를, 어, 투자처를 좀 찾게 되는 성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단조로운 저축만 고집하지도 않았으면 저는 좋겠어요. 그것이 차곡차곡 모으는 어떤 저축의 습관들은 분명히 좋은 거지만 차곡차곡 모으기만 하는 습관은, 어, 절대 자산의 격차, 즉 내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어, 부를 가져가는 데는, 어, 빠른 속도를 좀 낼 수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무슨 격차가 있을까요? 바로 자산 다음으로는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경, 건강의 격차가 사십 대부터 나기 시작합니다. 건강의 격차가 나는 첫 번째 이유로는 바로 요 생활 습관일 겁니다. 이십 대나 삼십 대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덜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건강하니까. 대부분 이십 대 때 암을 걸린 사람도 있지만 이십 대 때 암 걸리진 않아요. 대부분. 네, 평균 이상은 잘 안 걸립니다. 물론 이제 요즘은 좀 매체가 발달하다 보니까 신문 기사나, 아니, 뭐 인터넷 기사나 뭐 유튜브를 보면 어쩌다가 이십 대 때 직장에서 건강검진했다가 암이 발견됐다 하는 분들도 꽤 계, 계십니다. 어, 그걸 부정하자라는 게 아니라 그런 분도 계시지만 보통 평균 이상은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어, 아무리 생활 습관이나 먹는 습관을 나쁘게 들여도 건강에 큰 문제가 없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건강에 관심이 당연히 덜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정말 사십 대를 겪어본 사람은 알 겁니다. 저도 느끼는데 요 사십 대에 접어들고 넘어가면서부터는 문제가 <laughs> 하나 둘씩 생각, 예, 이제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죠. 뭐 눈이 하나 좀 침침해진다든가, 아니면 뭐 허리가 안 아팠던 데가 자꾸 아프다든가, 목덜미가 계속 뻐근하다든가, 아니면 무릎이 계속 아프다든가, 뭔가 꾸준히 아픈 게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러려면, 그렇지 않으려면 요 규칙적인 운동, 식습관을 챙기고요, 수면 습관 요런 걸 잘해야 되고, 사십 대 이후의 건강이 쭉 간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사실 사십 대 이후의 건강이 아니라 사십 대까지 쌓아 올린 건강이 평생을 좌지우지한다고 할 정도로 그런 연구 결과가 있대요. 어, 사십 대 전까지의 습-, 습관이, 건강 습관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도 있는데, 정말 사십 대 전까지는, 어, 남과 건강의 격차가 좀 벌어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야 될 겁니다. 생활 습관을요. 두 번째로는 연계된 거지만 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죠. 사십 대는 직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거나 가정의 경제적 책임을 지는 그런 나이입니다. 보통은 평균적으로는 안 그러, 안 그런 분도 계시지만 사십 대라면 보통은 결혼을 해서 아이가 한 명 이상 있는 딱 그 나이대입니다. 대신에 아이가 어리죠. 어, 보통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네, 정말 많이 가면 중학교 정도인데 어쨌든 간에 사십 대 때는, 어, 그런 중요한 가정의 경제적, 중요한 경제적 책임을 지고 있는 나이로서 스트레스 받으면 절대 안 된다. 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삽니까? 그런 말을 하죠. 당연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스트레스는 오히려 발전하는 데 좋다고 하던데요. 라고도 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저는 스트레스를 안 받도록 노력하자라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것을 풀 줄 아는 방법을 나름 생각하고 찾아보고 자기만의 맞는 스트레스 관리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스트레스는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정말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가 분명 중요합니다. 음, 사실 저는 뭐 이제 좀 이 주제랑 관련된 거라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 이제 친한 친구도 어, 한 몇 년 전에 스트레스 때문에 암에 걸렸던 친구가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요게 스트레스가 아니라고는 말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그, 그 당시에 그 친구가 매우 신경 써야 했던 뭐 일이 있었는데 그게 매우 예민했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 때문에 잠, 잠을 밤낮으로 못 잤다고 했는데 결국, 어, 그게 이제 암이었고, 다행히 그나마 좀 초기로 발견이 되어서 지금은 수술하고 계속 추적 관찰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천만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어, 그만큼 그 시기에 걸려서 스트레스가 연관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무튼 간에 이 스트레스는 무조건 관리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대상이다. 스트레스는 어, 만병의 근원이다. 정말 요 스트레스 하나 때문에 음, 나의 또래랑 큰 격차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건강 잃으면요, 내가 달려가던 모든 거를 스톱하고 내려놔야 합니다. 음, 사업이든 직장이든 부업이든 무엇이든 간에 내가 하고 있던 걸 내려놔야 돼요. 정말 이거는 가족한테 정말 미안한 폐를 끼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만큼 사명감을 갖고 건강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건 뭐 아무리 건강관리해도 잘 안 되는 부분이죠. 사실 유전적 요인, 요게 조금 요건 안타까운 부분인데, 유전적으로 건강 문제가 있을 때에는 이제 사십 대 때 보통 그게 같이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고혈압이나 당뇨, 심혈관 질-, 질환 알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본인도 이를 겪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어, 뭐 제 친구도 그렇고 저도 이제 아버님께서 어, 좀 심혈관 질환을 갖고 몇 번 쓰러진 적이 있는데 그만큼 위험하다. 그래서 저도 매우 이제, 음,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만큼 이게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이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도 항상 갖고 있는 그런 큰 질병적인 문제 중에 하나라고 해요. 뭐 대한민국을 떠나서, 어, 전 세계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어, 사람이 대신에 비율적으로 뭐 고혈압이 좀 더 높게 나타나느냐, 아니면 심혈관 질환이 뭐 대한민국보다 뭐 미국이 좀 더 높게 나타나느냐 낮게 나타나느냐 이런 비율적인 측면이지, 이런 유전적인 요인들의 질병은 떼놓을 수 없는 전 세계적인 아직도 풀 수 없는 숙제라고들 하네요. 어쨌든 내, 나한테 이런 좀 유전적 요인이 있다면 먹는 거라든지 뭐 술, 담배라든지 요런 걸 조금 적게 하고, 적게 하는 게 아니라 끊어야 되겠죠. 사실 어, 당장 멈추고, 음, 내 건강을 위해서 챙겨야 된다. 이런 것이 하나둘씩 번지기, 좀 벌어지기 시작하면 격차가 나중에는, 어, 돌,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아니라 후회하는 격차를 좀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후회 없는 격차가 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요. 어, 요 세 번째로는 이제 이 인간관계의 격차가 저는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 시간과, 아, 시간과 에너지 부족이 있죠. 사십 대 저, 접어들면 일과 가정의 책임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내가 인간관계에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결국 제한적이고 선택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가족, 직장, 사회적 활동에 대한 시간 배분이 이제 중요해지기 시작하고 그것을 깨닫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만큼 친구나 지인들과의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맨날 나랑 같이 술 먹고 놀던 친구가 어, 부른다고 저는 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관계가 소홀해지더라도 내가 책임이 늘어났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나랑 필요한 사람한테 하지, 이제 무조건 나랑 술 먹었던 친구라고 해서 시간을 쓸 수 없다라는 거죠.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저도 그렇게 바뀌고는 있지만 어, <laughs> 보통 이렇게 바뀌더라라는 겁니다. 이때부터 막 안 만나죠. 필요한 관계에만 에너지를 쏟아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맞는 말 같아요. 저도. 음, 저도 보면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정말 일주일에 다섯 번 만났던 친구도 있어요. 네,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삼십 대 초반까지는. 그런데 이제 결혼하고 애 낳고 나서 보니까 그 친구도 미안한지 저를 잘 쉽게 못 부르고 저도 이제 그 친구를 쉽게 불러낼 수 없는 그런 어떤 형편? 그리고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더라고요. 상황과 형편, 뭐 시간 이런 게 다 맞을 수가 없어요. 결국 시간을 내가 쪼개고 쪼개서 할애할 사람들한테만 할애하게 되더라. 그렇다 보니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해지더라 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사회적 자원, 인간관계의 격차에서 벌어지는 게 바로 사회적 자원 때문에 그런데요. 사십 대가 되면 사회적 지위나 역할이 변하면서 올라간다고 했죠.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뜻하지 않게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 내에서 같은 동기였지만 내가 승진하게 되고 동기는 그대로라면 내가 지위가 상승을 한 거죠. 네. 이로 인해서 나랑 친밀했던 동기와의 관계가 유지하는 데 어려워질 수가 있고, 그 친구도 나를 불편할 수도 있고, 나는 똑같게 생각을 하지만 그 친구가 나를 불편하거나 싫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어쨌든 간에 직장 상사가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이끌고 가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어, 그런 사회적 환경? 구조가 되어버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과 더 어떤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뜻하지도 않게 승진을 해버리면서. <laughs> 그리고 뭐 결혼, 자녀 양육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안 하던 걸 하게 됨으로써 결국 나랑 친밀관계를 유지하는데, 어, 친밀했던 사람이 이제 관계를 유지하는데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어, 이렇게 인간관계 격차를 생각을 하면은, 어, 친밀도인데, 이 친밀도는 뭐에 대해서 또 바뀔 수가 있느냐? 바로 요 가치관 변화에 의해서도 친밀도가 바뀔 수 있다. 사십 대는 뭐 이제 가치관이 제일 뚜렷해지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내가 투자하면 투자, 부동산이면 부동산, 어떤 시험이면 시험, 결혼이면 결혼, 네. 어, 그리고 그 방향성에 있어서 가치관이 항상 제일 뚜렷해져요. 젊은 시절에는 다양한 사람들과 폭넓게 관계를 맺는 경향이 있죠. 이 사람도 좋아, 저 사람도 좋아, 어때? 우린 친구인데. 사십 대 때부터는 그게 안 됩니다. 사십 대는 깊이 있는 관계나 자신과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선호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요게, 요게 가장 중요하죠. 자신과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과 선호를 하게 된다, 관계를. 이것은 왜 그러냐? 바로 나의 가치관이 변화했기 때문이다. 나의 투자 관심사, 자녀 양육 관심사, 비즈니스, 자기계발 관심사, 가치 등이 매우 바뀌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인간관계를 맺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요 인간관계의 격차, 그리고 자산의 격차, 그리고 건강의 격차, 바로 요 세 가지가, 어, 사십 대 때부터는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사십 대 때부터가 진짜 본게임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게임은 뭐냐? 이공삼공 대 때부터, 음, 철없이 뭐 술 먹고 떠들어대면서 같이 놀면서 했던 그 나이 때는 잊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십 대부터 아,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아기가 초등학교를 진학하는 순간부터는 진짜 그때부터가 본게임입니다. 그냥 결혼한 것도 본게임이 아니에요. 게임, 어, 결혼을 하고 아기가 나서 아기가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들어갈 때부터가 본게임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때부터 돈 들어갈 때가 많고 그때부터 삶이 정말 바뀌기 시작하고요. 그때부터 나의 삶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공삼공 때 어떻게 보냈느냐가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즉 여러분들은 아직 본게임 시작하기 전이라면 그 전까지 계속 내공을 쌓고 지식도 쌓고 놀지만 말고 이십 대 때 친했던 친구랑만 지내지 말고 나와 필요했던 관-, 어, 사람과 관계를 맺을 필요도 있다라는 겁니다. 역으로 말을 하면 이십 대 때부터 술 먹고 웃던 떠들던 친구들 지금 부르면 못 나, 못 나온 상황이 대부분이고요. 앞으로 더 그럴 거예요. 왜냐? 여유가 없을 겁니다. 서로 본게임 시작하기 전에 워밍, 워밍업을 하고 있는 거죠. 계속 서로. 본게임을 시작한 친구도 있겠죠. 그 사람은 더 불러도 못 나올 상황일 겁니다. 꼭 아이 때문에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아이가 발생하고 그 사람의 생활 태도, 가치관, 그리고 돈 모으는 어떤 악착감 이런 게 모두 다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본게임 시작한 사람들을 불러서, 어, 같이 놀고 술을 먹긴 힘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죽마고우였다고 계속 언제까지 죽마고우라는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그 친구를 멀리 하라는 게 아니라 일부러 또 그 친구를 배제하라는 게 아니라 같은 죽마고우더라도 같이 중년에 서로 중년이 되어서 서로 이제 여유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정말 죽마고우 관계도 유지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이공삼공 세대분들은 꼭 사십 대에 이런 비참한 격차가 나지 않도록 미리 좀 준비하시길 부탁드리고자 이 콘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